진짜 엄마 내가 서새봄인데. 아이고야. 아무것도 안 하고 되는 대로 살고 싶다. 포니테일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냥 뭘 이거 다요? 이러고 어떻게 방송을 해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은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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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돌이. 왜 안 와? 헉, 은돌이 있나? 엄마 배에 올라와. 아이고. 엄마 배 위에 올라와. 은돌이 귀엽죠? 아, 하지마. 안녕하세요. 이거는요, 제가 너무 도저히 맛이 없어가지고 그거 삼각 그거가 공화춘 볶음밥이에요. 나는 짜장 소스가 있을 줄 알았는데 일단 짜장 소스가 안 들어있네. 냄새는 좋아요. 냄새는 너무 좋은데 일단 그거보단 맛있어. 삼각. 근데 우리 짜장밥에 보면 고기가 들어가잖아요. 돼지고기. 여기는 닭가슴살이 들어가 있어요. 왜 짜장에 돼지고기가 들어가야 되는지는 내 인생 처음으로 알겠어. 뭔가 합이 안 맞아. 돼지고기가 뭔가 부드럽게 딱 씹혀야 될 것 같은데 이 닭가슴살이 퍽퍽하게 씹혀. 근데 저는 참고로 닭가슴살 엄청 좋아해요. 어떤 느낌인지 설명해줄게. 친구가 옆에서 짜장면을 시켰어. 난 짬뽕을 시켰어. 보다 보니까 친구께 맛있어 보이는 거야, 짜장면이. 나는 밥 한 공기를 시킨 다음에 야, 소스 조금만 줘봐 이래갖고 친구가 아씨 이러면서 조금 줬어. 그거를 한 공기에 비벼 먹는 맛. 이거는 짜장 맛이 안 난다고 하기도 뭐하고. 아, 새우는 잘 어울리네. 오늘도 저는 살기 위해 밥을 먹습니다. 그리고 진짜 안 어울리지만 핫초코.
어떤 기분이냐면 더운 여름인데 나 혼자 에어컨 틀고 이불을 뒤집어 쓴 채 만화책을 보는 그런 느낌? 아주 맛있어요. 목구멍을 타고 내려가는 이 뜨거운 게 아주 좋군요. 그리고 기분이 좋아지니까 누워있고 싶어졌어. 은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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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돌이. 엄마, 엄마한테야. 야, 왜 거기 가서 눕는데? 일로 와서 누워. 귀여워. 방송 못하겠으니까 은돌이가 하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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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오늘 준비 끝! 아. 아이고야, 원래는 나도 귀찮은 걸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 되는 대로 살고 싶다. 인생이란 무엇일까? 왜 계획적으로 살아야 될까? 왜 머리카락은 빠지는 걸까? 되는 대로 살아서 잘 사는 놈 있잖아. 은돌이. 그리고 서새봄에 무려 165칼로리 돼지바. 은돌 봐. 원래 이렇게 작았나? 응, 아 맞아. 오늘 나의 패션을 강조하기 위하여 2014년 쇼핑몰, 2017, 18 쇼핑몰, 요즘 쇼핑몰. <laughs> 요즘 쇼핑몰은 앞에 거울에다가 찍던데. 맛있는데 뭔가 옛날만큼 맛있진 않다. 내 입맛이 변한 게 아닐까? 옛날엔 진짜 뭔가 이것만 있다면 가장 행복할 것 같은 그런 맛. 이 안에 빨간색 맛이 좀 약간 약해진 건지, 아, 약해진 게 맞아요? 그럼 더 좋아진 건 없느냐고 묻는다면 이 알갱이가 두껍고 잘 붙어 있어서 예전에 비해서 좀 덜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막 한 번 딱 하면 후두두두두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런 느낌은 없네. 개인적으로 최근에 좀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어봤는데 스크류바, 조스바 높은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그 친구들은 맛도 별로 그렇게 줄지 않고 조스바는 진짜 언제 먹든 항상 비슷해. 이거는 냉동실에 다시 넣어놓고 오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할 테니 알아서 도네하라입니까?
네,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데 누워있어도 되나요? 응? 진짜요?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요. 오늘 좀 해봐. 그 둘리 짤처럼 밥 가져오라고. 아이고, 맛있대마니 고마워요. 복. <laughs> 버르장머리가 나빠져버릴 테야. 하지만 이렇게 눕는다면 잠들지 몰라요. 스스쿤 고마워. 아리가또. 골반이 대단하시네요. 맞아요. 골반 개쩔어요. 나 오늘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왜 이러는 거야? 이런 날은 이유가 왜 이러는 거야? 과학적으로 설명해줘. 나이 먹어서? 뒤질래?
와 12시. 와 내 생일.
어머! 아이고, 꽃보다 짱아님.
언니한테 제일 먼저 축하받고 싶어요. 생일인 걸 축하한다. 빠바밤.
아이고, 생일 축하해요. 생일인걸 축하한다. 안녕. 빠바밤. 오늘은 남정네들로만 왼쪽 투수, 오른쪽 투수, 뒤에서 박수 치는 투수. 파파니도 생일이야. 자, 오늘은 떼봄 유치원에서 파파니랑 짱아가 생일인 날이에요. 같이 손잡고 나와요. 짱아야, 그렇게 대놓고 싫으면 안 되잖아. 짱아 울면 안 되지. <laughs> 선생님, 짱아 울어요.